매번 립스틱 다 묻히고 마시던 텀블러, 가방에 못 넣고 질질 다 새는 텀블러, 빨대용 입구, 섭취용 입구, 듀얼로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 거기다 이중 진공 구조로 제작, 실리콘 패킹까지 되어 있어 거꾸로 해도 절대 새지 않아요. 이제 텀블러 가방에 넣고 편하게 다니세요. 프리미엄 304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 보다 완벽한 위생과 보온 보냉 기능. 텀블러지만 손잡이가 있어 이동할 때도 너무나 편해요. 900ml, 1200ml 사이즈 대용량 하마들은 무조건 이거예요. 넓은 입구로 프로틴 넣기도 좋고 뛰어다녀도 절대 새지 않아요. 빨대용 입구, 바로 먹는 입구 모두 다 사용 가능해요. 아래는 슬림한 바디라인으로 차량에도 쏙 들어가요. 놀러가서도 소주, 음료, 미니 아이스 버킷으로 딱이에요. 700ml 푸드자, 이것도 대박이에요. 스테인리스 숟가락도 있고 미니 반찬통도 있어요. 입구가 커서 죽이나 국 넣고 다니기에 정말 편해요. 더 카페 머그 480ml, 이거 저는 사무실에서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 온도 유지가 가능해 일반 컵 대신 머그컵을 더 자주 써요. 더 따뜻하고 차갑게 먹고 커피도 쏙 야외 놀러 갈 때도 챙겨가요. 프랑스 프리미엄 주방 브랜드 쉬젤, 전세계 특급 호텔, 레스토랑 전문 납품 주방 브랜드예요. 이 모든 게 지금 공동구매로 10,000원에 가져왔어요. 역대급 최저가예요. 우리 텀블러는 앞으로 이걸로 종결이에요. 10,000원의 행복 품절되기 전에 꼭 챙기세요.